엄마, 뭐죠? 잠시, 잠시만요. 잠시만요. 엄마야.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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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진짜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는 돌려주시기도, 아, 돌려주시기를 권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방송사고니까 금방 처리될 거예요. 네, 라라라라라. 너무 긴장돼서. 네, 안녕하세요. 지수티비의 지수입니다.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잘 잡아라. 그렇지. 네, 오늘 보여드릴 거는요. 판매 가격 삼천오백 원이고요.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는 약국에서 판매합니다. 근데 약국에서 판매하는데 키즈비타 제품입니다. 보시다시피 키즈비타 써있고요. 키움 비타네요. 이렇게 매일매일 먹는 비타민C. 에반 하나가 들었습니다. 이것도 삼천 원이죠. 문구사에서. 이렇게 바코드 이렇게 돼 있고, 뭐, 볼 건 없네요. 아. 네. 네, 이거, 이거에 이제 테이프가 있는데, 아, 테이프를 떼두시고요. 약국에서 해서 가방이 남아서 와서 좀 찌그러졌어요. 먼저 비타민 먼저 보죠. 비타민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 뜯는 곳이 잘, 잘 보시면 여기 튀어나온 부분 보이시죠? 이거를 들고, 이거를 돌려서, 돌리셔서 까는 방법입니다. 까서 이걸, 음, 뽕! 뭐 이렇게 되어 있네? 뭐 여기 비타민이 보입니다. 뭐, 뭐, 터닝메카드 그림이 그려져 있진 않고, 비타민이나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메인이죠, 메인. 메인, 메인. 메인이죠, 메인. 터닝메카드 피규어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네요. 프린팅은 뭐, 어, 프린팅은 뭐 잘 돼 있는 편인데 바퀴 프린팅이 없고요. 여기도 프린팅이 안 돼 있고 머리는 프린팅이 깔끔하네요. 근데 엄청나게 깔끔한 정도는 아니고 깔끔하네요. 주먹도 프린팅은 잘 돼 있고 여기 주먹도 잘 프린팅 되고 뒤에는 그냥 맨몸입니다. 머리는 머리 꼭대기도 잘 돼 있고 가슴 부위도 잘 돼 있습니다. 아, 아, 뭐 이 정도 돼 있는 제품이고요. 어, 고무 재질이라서 좀 잘 움직이고요. 방금 사서 냄새 맡아볼까? 약품 냄새가 조금 나긴 하네요. 근데 고무 재질이라 다치지 않을 것 같고 안전하고 놀 수 있는 제품이라 볼 수 있습니다. 껍데기는 뭐 이렇게 열고 닫는 식으로 돼 있고 비타민 아까 뒷면이었나? 한번 다시 볼까요? 하나 꺼내서 와, 보다시피 이렇게 되어 있죠. 음. 속성 카드 같은 그런 거요. 이렇게 되어 있고 누를 수 있고 유통기한 같은 경우는 아, 이천십칠 년이네요. 십일월 일일까지. 어, 뜯고 싶었는데 드디어 뜯어봤네요. 삼천 원짜리인데 어, 자동차로 변신할 수는 없고 뭐 피규어를 보시면 되고 삼천 원이니까 어, 같이 파는 건 만 이천 원이니까 참고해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